네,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네, 2025년 두 번째 성경 교과 공부, 암시, 형상, 상징, 성경 예언을 연구하는 방법으로 13과목이 있습니다. 13과목의 제목은 이것인데요. 지금 9과 하고 있습니다. 1과부터 한번 보면 1과 예언의 몇 가지 원칙, 창세기의 기초, 결혼에서 가져온 심상. 예, 결국은 이 모든 형상, 암시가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셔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그 법을 어김으로 사랑과 공의, 결국은 사랑인데 두 명 이상이 살게 되면 가족이 있고 또 사회가 있고 국가가 있게 되죠. 법이 필요하고 공의가 필요하고 하늘나라에도 법이 필요하다는 것을, 또 인간 나라에는 말할 것도 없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것을 어길 경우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을 하나님들끼리 하시면서 아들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법을 지킬 수 있다. 예, 공의가 필요한 이 인간 나라의 법에 대해 지킬 수 있다는 것을 실제 모본으로 보여주고 가시면서 이 인간들이 순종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안 함으로 결국은 인간이 하나님을, 창조주를, 피조물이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 청사진을 blueprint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그 심장을 파열해서 가시는 그런 계획 속에서 있다는 것을, 그것에 우리는 우리 인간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시는 방법이 성소에, 예, 이 지성소 안에 들어있는 십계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이 거기에서, 예, 이스라엘 백성, 택한 백성을 가장 불쌍하고 작은 백성 이스라엘에게 그 짐을 맡겼고, 그 성소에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씩, 예, 우리 예수 어린 양을 매일 잡아서 제사 지내고, 그 어린 양의 하얀, 뽀얗고 하얀 그 털에 피가 묻은 것이 얼마나 엄청난 죄의 결과인가를 보여드리고, 그 어린 양을 예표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참 예수님의 피가 인간의 죽음을 승리로, 죽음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자비로 사흘 후에 부활하게 하시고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예, 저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심판하시고 대제사장으로서, 그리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영원한 약속을 주시고 이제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그 믿는 자들을 이제 다시 구하라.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그가 오시는 것을 본다고 했습니다. 그를 찌른 자도. 그래서 모두 하나 예수님이 오실 때 하늘로 올리운데 중간에 조금씩 휴거로 올라가는 그거는 말이 모순이 되죠. 예, 뭐가 무섭고 아쉬워서 조금씩 데려갑니까? 온 천하 만민이 온 우주의 거민들이 보는 그 장소에서 모두 올리움을 받는 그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 어찌됐든 성경 속에 나와 있는 그 모든 예언이 바로 예수님 십자가에 포커스되어 있다고 있는 것을 이번 교과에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가족, 나라, 또 시편, 계시들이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그 룻과 에스더, 또 마지막의 모습들의 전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가 예언, 시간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의 예언이 얼마나 스릴 있고 서스펙스하고 또 뭐라 그러죠? 스펙타클 하겠습니까? 우리도 그거를 한번 느껴봅시다. 시편에 나타난 계시 9과 기역절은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릴 것임이니이다. 시편 67편 3절 4절. 결론은 시편은 인간의 경험을 통해 악의 문제를 질문한다. 황폐함과 고통 중에도 시편은 우리에게 하늘 시민권이 있고 혼돈 너머에 흔들리지 않는 보좌가 있음을 말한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이 땅은 하나님께 속했고 주의 발이 감람산에 설 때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며 새 예루살렘이 내려올 것이다. 주님은 빛을 비추어 주시며 그 빛을 세상에 비추기 원하신다. 이 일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에 고민하지 말고 명령을 따라 순종할 때 생명을 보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네, 그 성소를 주셔서 하나님이 이 땅에 임하게 하시고 또 예수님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데 성소에 우리한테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학교처럼 이 세상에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이제 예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조사하시고 심판하시는 법정에서 변호사로 우리를 예수님의 의의 피로 깨끗하게 해주셨다고 하나님께 변호해 주시는 그 역할을 하는 거죠. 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으로 시편 46편은 우리가 직면하는 황폐함과 고통의 현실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것을 계획하셨다는 약속을 대조하여 하며 우리에게 소망을 제시합니다. 예, 그 다음에 월요일에 혼란 가운데 희망. 좀 더 나은 왕국이 있었지만 결코 우리의 안전한 거처는 아니었다. 우리는 하늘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며 혼돈 너머에 흔들리지 않는 보좌가 있음을 안다. 예, 요새 미국에서 불법 체류자들을 막 보내면서 미국 안에 있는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평화롭게 잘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 많이 사회를 혼란하게 하기 때문에 또 그렇고, 또 대학도 유명한 대학일수록 그런 걸 데모를 막 일으키는, 우리 한국이 그랬었죠. 그런 일들을 문제 전부 이렇게 하는데, 우리 하늘나라는 하늘나라야말로 불법적인 사람들이 있으므로 사랑이 없게 되는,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나님은 이미 모든 계획, 하나님의 모든 전략이 여기 들어있고 전술이 들어있습니다. 그의 발 아래 사탄은 이 땅을 여기저기 다니며 소유권을 주장하지만 이 모든 땅은 주님의 것이다. 주님의 발이 감람산에 설 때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올 것이다. 그리고 포도즙과 언약의 피, 수요일날 자신을 위해 오늘이 수요일이죠. 네, 포도즙과 시편 75편 마태복음 26장 26절로 29절 보면 요한계시록 14장 9절로 12절에 읽어보십시오. 이 시편은 심판에서 쟁점이 되는 몇 가지 문제에 대해 무엇을 알려주며 다른 구절은 이러한 문제를 이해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가. 어떤 이는 시편 75편이 산헤립 군대가 기적적으로 멸망한 사건, 역대하 32장 열왕기하 19장에 대해 노래한 것이라고 생각하며 이는 계시록 20장에 기록된 악인의 최종 멸망을 가리키는 것처럼 보인다. 악의 군대가 올라와 그들을 포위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의로우신 왕과 함께 거룩한 도서관에 있을 것이며 결국 악인들은 하나님께 멸망당한다. 하나님께서 심판에서 바로잡으시는 것 중 하나는 타락한 세상에서 행한 권력 남용이다. 타락한 인간은 더 이상 다른 사람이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자신을 위해 산다. 오늘날 우리는 여러 면에서 우리의 우주에 의미나 객관적인 도덕 기준이 없다고 믿기로 선택한 결과 가운데 산다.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만약에 의미라는 것이 존재한다면 우리 스스로가 그것을 만들어내야 하고 마치 온 우주와 우리 자신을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행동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결국 각 사람이 마치 자신이 신인 것처럼 행동하라는 것이다. 누군가 이 철학이 니체 자신에게는 얼마나 잘 적용되었는지 묻는다면 실제 결말은 그렇게 좋지 않았다고 말할 수밖에 없다. 그는 이탈리아의 길거리에서 한 남자가 말을 때리는 것을 막으려다가 실성하여 쓰러졌다. 이후 1900년에 사망하기까지 그는 11년 동안 부분적으로 혼미한 상태로 지냈다. 아무리 심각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하며 현재의 사건으로 미래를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네, 하나님이 없다거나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과 다른 관점을 주장함으로 문명의 기둥이 점점 무너져가는 것을 보면서 절망하기 쉽다. 우리는 현재 많은 지역에서 남성과 여성과 같은 인간의 성별을 비롯한 기본적인 도덕적 가치마저 공격받는 시대에 살고 있다. 사적인 자리에서도 말하기 부끄러워했던 유형의 부도덕이 지금은 공개적으로 칭찬받고 박수를 받고 있다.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 소망이 필요하다. 예. 결국 모든 것이 바르게 되려면 이 세계의 완전한 멸망과 하나님의 재창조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새롭게 하심을 잊지 않으면서 다른 이들의 삶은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어떤 것인지 적용을 한번 해보시고요. 교훈은 자신을 위해 사는 세상 흐름에 휩쓸리지 말고 신앙인으로서 소망을 가져야 한다. 악인들에게 포위되어 위기인 것 같지만 주님이 계시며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아멘. 영감의 교훈으로 천국에서 먼 사람, 그리스도의 정신이 전혀 없고 질투, 시기, 또 칭찬과 인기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신의 업적 때문에 교만으로 가득 충만한 독선적인 형식주의자보다 더 하늘나라에서 먼 사람은 없다. 그들은 요한이 독사의 자식, 악의 자식이라고 말한 것과 동일한 계층에 속한다. 그런 사람들은 눈에 띄지 않고 의심을 받지 않은 채 우리 사이에 존재한다. 그들은 가장 부도덕한 방탕자보다 더 효과적으로 사탄의 사업에 봉사한다. 교회 증언 5권 226쪽입니다. 네, 사람은 다 저마다 성격이 각각이지만 보면은 다 또 비슷한 어떤 환경과 어떤 유전자와 그런 것들을 갖고 있으므로 결국은 우리 인류가 비슷하게 결과를 원인이 있는데 그 결과는 다 비슷하다는 것을, 선과 악의 싸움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에서 새 것으로 함께 마시는 영광에 참여하기 원합니다. 어디서부터 무엇이 문제인지 다루기 어려운 우리의 상황을 주께서 아십니다. 혼란 가운데 주님의 능력의 손을 의지하며 기다리니 속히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 하나님의 시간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한 사람이라도 더 데리고 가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습니다. 예, 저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내일은 목요일 주의 구원을 알게 하소서. 예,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살리려고 하시는 그 구원의 내략을 알게 하시옵소서. 어제 그 Memorial Day로 어제까지 쉬었고 오늘부터 또 어제 그저께까지. 예, 그래서 Memorial Day가 그 나라를 구하고 또 세계 백성들이 자유민주주의 안에서 살려고 전쟁에 미국이 특히 많이 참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많은 군인들이 희생됐습니다. 거의 한 5만 명. 네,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베트남은 벌써 몇백만, 몇 천만, 네, 그런 것 같아요. 숫자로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자유 기독교 정신을 갖고서 많은 사람들을 구했고 또 미국인 중에서도 아주 나쁜 의도를 갖고 있는 그런 미국을 파괴하려고 하는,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요. 예, 의도적으로 기독교 하나님을 반대하고 파괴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다면 이해를 할 것입니다. 미국을 싫어한 사람은 그런 종류의 그 공영방송을 받고 또 미워한 그 상대가 오히려 더 확실한 공의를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란 걸 알면은 그 참, 예, 그건 안 되죠. 정말 의로운 일로 자기 나라를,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던 사람을 구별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공영방송이나 또 목사님들도 성경 말씀을 모르면은, 예, 여러분이 그냥 정말 말 맞다나 엉뚱한 곳으로 가게 되잖아요. 가족과 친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쉬지 않고 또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라고 합니다. 예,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어릴 때부터 가난하고 또한 제대로 정의롭지 못하고 공평하지 못한 그런 생활을 받아들인 사람 중에서 나는 이렇게 살지 않고자 열심히 살았던 사람에게는 반드시 의인으로 가고, 그렇지 않고 난 왜 억울해, 왜 이렇게 불공평해, 그리고 남의 것도 내 것이라 했던 사람은 결국은 그렇지 않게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나라의 이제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뽑는데 바로 그런 게 대조되는 공영방송의 뉴스만, 메인 방송의 뉴스만 보게 되면은 올바로 사람을 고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을 잘 보시고, 요새는 유튜브로도 얼마든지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실을 보여주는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비교를 해보시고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켜봅니다. 근데 너무 신기한 거는 어릴 때부터 똑같은 비슷하게 가난하게 살고 밥도 제대로 못 먹는 그 전쟁 바로 직후니까 그런 분들이 한 분은 정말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고 내가 먹던 것도 나눠주고 내 옷도 나눠주고 그렇게 살아왔던 분이 리더가 됐고, 다른 분은 그걸 억울해하고 남의 것을 뺏어가지고 내 것처럼 하고 법도 바꿔버리고 그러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참 신기합니다. 대조적인 성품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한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사울이 자기 아들도 죽일 뻔한 그런 일도 가고 있었던 걸 보는데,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기 맘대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들한테로 옮기신, 그리고 다윗한테로 옮기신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똑바로 우리 하나님을 알고 기도하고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Good night, good night. May God bless all of you. Amen.